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높이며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어리석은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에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지혜의 부름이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날마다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게 돌아오라. 나의 지혜를 배우라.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사실은 자기의 지혜를 배우고 자기의 지혜를 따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를 부르시는데 어떤 이는 응답하고 어떤 이는 응답하지 않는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응답하는 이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지만 응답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의 지혜로 살아가려다가 망하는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지혜에 응답하라. 나의 말씀에 응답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는 사람, 하나님의 지혜에 응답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아가게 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자기의 힘과 자기의 지혜를 응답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이죠. 우린 무엇에 응답해야 되겠습니까? 답은 분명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고 하나님 주신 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지혜에 응답하고 자기 철학과 자기 생각에 의지하여 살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고 있습니까? 혹은 내 뜻대로 하려고 발버둥 치고 있습니까? 내 뜻대로 하는 것은 발버둥 쳐야 됩니다. 잘 되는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도 내 뜻대로 발버둥 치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벌, 책망, 그런 것 듣고 나서야 겨우 후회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무엇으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지혜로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를 굽히며 순종하며 살고 있습니까? 때로는 내 뜻이 진리 같고 내가 생각하는 것이 반드시 옳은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보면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해서 살고 있습니까? 내 뜻대로입니까? 하나님 지혜의 말씀에 응답하고 있습니까? 오늘 지혜의 부름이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에 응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승리합니다. 사랑하는 샘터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에 응답하며 주의 지혜에 우리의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의 길로, 옳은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